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글스 독서클럽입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성장하는가라는 도서로 이번 주 독서클럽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행동이 미래의 비전이 된다. 계획의 법칙. 무엇을 하든 효과적인 체계가 있어야 능률도 오르고 그만큼 성장 효과도 커지는 법이다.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능률을 올리게 해주는 체계를 만들자. 이때 다음과 같은 점을 염두에 둬야 한다. 1. 효과적인 체계에는 큰 그림이 있다. 그냥 부지런하기만 해서는 안 된다. 불행이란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무작정 그것을 갖겠다고 인생을 갉아먹는 것이다. 당신의 큰 그림은 무엇인가? 목적을 달성하려면 어떤 영역에서 성장이 필요한가? 사람에게는 저마다 인생의 핵심이 되는 영역이 몇 가지 있다. 당신의 핵심 영역은 무엇인가? 오늘부터 날마다 그 영역에서 발전하려면 어떤 체계를 마련해야 하는가? 2. 효과적인 체계는 우선순위를 지킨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렇게 말했다.
항상 염두에 두고 곱씹어야 할 질문을 한 가지 꼽는다면 지금 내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쓰는 방법은 무엇인가이다.
라고 말했다. 언제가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인지 생각해봐야 한다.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당신의 우선순위를 지키려면 어떤 체계를 마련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가? 어떤 사람들에게 책임과 권한을 주면 도움이 되겠는가? 3. 효과적인 체계에는 평가 장치가 있다. GE의 최고 경영자를 지낸 잭 웰치는 자신 있게 말했다.
전략의 첫 번째는 자신이 세상에서 현재 어디에 있는지 아는 것이다. 어디에 있었으면 좋겠다, 앞으로 어디에 있고 싶다가 아니라 지금 어디에 있는가이다. 두 번째는 5년 후 어디에 있고 싶은지 아는 것이다. 마지막은 현 위치에서 희망 위치로 갈 가능성을 현실적으로 평가하는 일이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바로 평가다. 발전을 원한다면 평가할 줄 알아야 한다. 따라서 체계를 만들 때는 반드시 결과를 평가할 방법도 마련해야 한다. 평가는 분명 영향력을 발휘한다. 평가를 하면 우리는 목표를 세우고 진척도를 확인하는 것은 물론 결과를 따져보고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다. 당신의 성장을 촉진하고 그 성과를 판단해보고 싶다면 자신의 체계의 평가 장치를 마련하자. 4. 효과적인 체계에는 실천이 따라야 한다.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멋진 집을 지을 우수한 설계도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실행에 옮길 방도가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
네슬레 퓨리나의 설립자 윌리엄 댄포스는
어떤 계획이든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종이 낭비일 뿐이다.
이라고 말했다. 체계의 행동 방법까지 마련한 사람은 대부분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큰 성공을 누린다. 재능과 자원이 좀 부족해도 행동하는 습관을 기른 사람이 더 많이 성취하는 법이다. 늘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다음의 세 가지 질문을 하였다. 이것을 어디에 쓸 수 있을까? 이것을 언제 쓸 수 있을까? 이것을 알아야 할 사람이 누구일까? 나는 언제나 행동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 새로운 것을 배우면 이를 인생의 원칙으로 삼았다. 5. 효과적인 체계는 짜임새가 있다. 많은 사람이 시간을 쉽게 흘려보내지만 사실 시간은 인생을 구성하는 원료다. 무엇을 하든 시간이 필요한 법인데 그러한 시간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이 꽤 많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는 돈을 어떻게 쓰느냐보다 중요하다. 가령 돈을 잃으면 다시 벌면 되지만 시간은 한번 지나가면 영영 돌아오지 않는다. 삶의 짜임새가 생기면 왠지 더 유능해진 느낌이 든다. 인생의 목적과 우선순위를 염두에 두고 하루, 일주일, 1년을 짜임새 있게 계획할 경우 생각이 또렷해져 무슨 일을 하든 힘이 솟는다. 또한 무슨 일을 하든 끝까지 해낼 확률이 높다. 6. 효과적인 체계는 끈기를 키운다. 언론인으로 활동한 시드니 해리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상주의자는 단기적인 성과를 무시한다. 냉소주의자는 장기적인 성과를 무시한다. 현실주의자는 단기적으로 무엇을 끝내고 끝내지 못하느냐가 장기적인 성과를 결정한다고 믿는다.
장기적으로 성공을 누리고 싶다면 날마다 일관성을 유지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성공의 비밀은 일상적인 일에 있다. 어떤 체계를 만들든 일관성을 기르는데 도움이 되도록 하고 그렇게 만든 체계를 끈기 있게 따라야 한다. 날마다 하는 일을 바꾸지 않는 한 인생은 절대로 바뀌지 않는다. 성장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세우고 싶다면 세월을 통해 검증된 원리를 찾아야 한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기법을 그냥 가져다 쓰면 안 된다. 자신에게 맞게 손을 봐야 한다. 그래야만 그것을 토대로 강점을 키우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목표에 정성을 쏟으면 목표도 그 사람에게 정성을 쏟는다. 계획에 정성을 쏟으면 계획도 그 사람에게 정성을 쏟는다. 무엇이든 좋은 것을 만들어내면 결국 그것이 그 사람을 만드는 법이다. 이것이 바로 계획의 법칙에 깃든 힘이다. 이번 주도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독서클럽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